오, 날씨 진짜 좋다. 오, 날씨. 야, 하늘이. Thank you. Thank you. 들어갑시다. 오랜만에 왔네. 우리 커피를 살까? 아니야, 우리는 베일러 도넛부터 가자. We're gonna go to the donut place. 여기는 이렇게 과일 파는데. 바로 패스. 고기 파는데. 바로 패스. 목적이 이끄는, 오, 뭐 엄청 달콤한, 이거 뭐지? 엄청 달콤한 냄새. 아, 어머, 여보. Egg를 여긴 거고, 우리는 베일러를 가야 돼. 목적이 이끄는 대로. 달콤해. 달콤달콤. 여기 쿠키 맛있어. 저번에 저기 갔을 때, 저기네 갔을 때 이거 먹었잖아. 당신은 안 좋아할 거야. 여기 커피. 우리 여기서 커피 먹자. 올드 시티 커피. 올드 시티 커피.
이거 얼마지? 예쁜데? 봐. 여기 이제 한여름에 사람들 줄 서서 먹어요. 그냥 올드 시티 커피를 등지고 그 아이스크림 가게 왼쪽을 지나서 쭉 직진하면 목적지 베일러 도넛 가게에 올 수 있어요. 여기에요. 여기만 줄 섰지 여보. 너무 웃기지 않아? 여기만 줄 서 있어. 아, strawberry glazed 저거 맛있겠다. 이거랑
두 개.
s'more 이것도 달지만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나 초콜릿 좀 이거 제가 초콜릿 도넛 제가 메뉴 좋아하잖아요.
도넛 쌓고 이렇게 붙여줘요. 이걸 붙여주면 2시간에 4불. 어? 여기 그 pastrami 샌드위치. 응, 여기서. 저는 스위스 치즈를 좋아해서 스위스 치즈를 냈고요. 빼줘요. 잘 빼줘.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야! 와. 우와, 걸어오다 보니까 진짜 너무 예뻐요. 우와. 아, 이렇게 본 적은 한 번도 없는데. 다 안 담겨. 오. 조지 워싱턴이랑 벤자민 프랭클린이야? 저희 신랑이 여기 360도로 찍어야 된대요. 왜지? <laughs> 왜인 건지 모르겠지만. 아, 날씨가 너무 좋아서 솔직히. 이렇게 시청을 끼고 쭉 한 700피트만 가면 저기가 러브파크예요. 러브파크 왔어요. 이 바깥으로. 아, 맞아, 여기였어. 잠깐만. 앞에 건물 말고 뒤에 건물로 오셔야 돼요. Old building. 컴캐스트 이거 두 번째 빌딩. 여기 2층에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 건물 엘리베이터를 타고 2층으로 가시면 저기예요. 되게 호젓하고 일하기도 좋고 랩 다 갖고 와서 여기예요.
여보, 당신 뭐 먹을래? 비스켓? 어, 저거 먹을래? 바나나 오트 머핀? 여기 빵 다 맛있어. Or 크로아상? 어, 되게 특이하다. 이거 먹어볼래? 크로아상. 어. 여기가 사람이 많이 없어서 일하기 좋더라고. 엄청 high ceiling이에요. 마치 그 뭐, 보세요.
똑같아 완전.
안에 salmon 샐러드다. 그지?
음, 음.
연어지? 헉, 끼악! 상상할 수 없는 조합이야. 맛있어, 맛없어? 솔직히 평가해봐. 10점 만점에 7점? 6.5? 나는 이런 걸 안 먹거든. 끼악! 어떡하지? 한번 먹어볼게.
<laughs> 아니야, 맛있어.
어? 생각보다 맛있는데?
맛있어. 생각보다 맛있어.
그렇네?
진짜 <laughs> 생각보다 맛있어.
생각보다 맛있어요.
어, 진짜 생각보다 맛있어.
여기는 제가 진짜 추천하는 필라 최고 이탈리안 맛집. 아, 제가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아, 장준이 집사님이랑 원래 여기 제가 또 좋아하는 메뉴가 하나 더 있는데 그걸 시킬까 말까.
뭐예요?
샌드위치가 파니니가 진짜 맛있어. 파니니. 한국 가서 선물로 돌릴 화장품을 픽업하러 글로시에 왔어요.
여기가 그럼 뭐가 색조 화장이 유명한 거야?
여기가 이 립밤이 제일 유명하고요. 이런 립밤 종류? 이게 다 왜 천연 재료고 샀는데 이거 진짜 예뻐요. 발라보시면. 그리고 핸드크림도 진짜 이거 봐. 이게 핸드크림이다? 너무 귀엽지? 근데 이게 핸드크림이 향도 좋고 이거 봐. 이렇게 열려. 너무 귀엽지?
어머, 어머. 뭐야?
이 핸드크림이야. 그래서 나 요거를 선물로 샀지. 하나씩 주려고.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완전. 와. 와.